자, 여러분들, 자, 소소한 스펙업도 이제 템 들고 왔습니다. 소소한, 진짜 존나 소소한 스펙업 들고 왔거든요. 제가 마도서를 이제 109에 6%를 끼고 있잖아요. 109에 6%에 덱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바꾸려고 마도서를 또 사왔거든. 지금 변천사를 살짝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마도서가 원래 저주받은 노계 마도서에 깡추 125를 쓰다가 95에 6%를 썼다가 109에 6%를 썼다가 자, 114에 덱스 30에 올셋 6%로 이렇게 또 진화를 했습니다. 이게 114에 6%를 그냥 돼 있는 걸 사오기보다는 덱스까지 같이 붙은 걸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딱 덱스 붙은 게 떴다. 이거 이상으로 구하려면 또 114에 7% 이상을 존버를 해야 되는데 힘들죠, 사실상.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고 또 뜨면 또 사겠습니다. 또 사서 이제 합성해서 팔아야지 뭐. 이제 끼도록 하겠습니다.
와, 합성만 하면 40억이 벌리네.
그래가지고 적의 마도서는 이제 합성을 하도록 할게요. 와, 마도서를 합성해서 와, 장교물 저주받은 적의 마도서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제 팔아야지. 여기서 영환불 지르다가 114에 7% 뜨면 어떡하지? 또 바꿔야 되는데. 아, 어림도 없고요. 자, 그래서 저주받은 적의 마도서는 또 이렇게 팔아주도록 합시다. 아싸, 꽁돈 벌었다, 여러분. 야, 마도서를 사니까 마도서 판매 티켓을 주는데? 이거 꽁돈 아니냐 이거? 자, 일단은 환산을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환산 11만 5,920이 됐습니다. 제 원래 환산이 11만 5,904였는데 무려 환산이 16이나 올랐습니다. 16 올리려고 440억 썼는데 payback 받아서 400억 썼습니다. 400억. 오늘 이게 악포를 조금 찍어볼 거예요. 원래 악포를 아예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찍어도 되겠더라고. 악포 두 개 찍어가지고 입검을 살짝 좀 쳐볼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준비.
와, 야야, 빠졌는데. 곧 맞았네. 와, 진짜 사슬 미친. 데칼 몇 개 날려먹고 가는 거야? 야씨. 오케이, 파괴 맞았고, 슛!
이달. 아, 띠발. 야, 이 새끼야. <laughs> 일로 와, 빨리. 나 죽어. 나 죽는다고. 일로 와. Fountain 여기 있는데. 하나 더 날려야 될 것 같은데? 끝낼 수 있나 이거? 오, 다행이다. 나 아직 fountain 없어. 아니야, 아니야, 뒤질 뻔했다. <laughs> 미친놈. 야, 평딜 안 까인다, 여러분들. 나 지금 봤는데 평딜이 안 까이네. 자, 그럼 가볼까? Fountain 깔고 파괴 한 대만 때려주세요. 진짜 씨발. <laughs> 와. 일단 최대한 해볼 때까지는 해보자. 어차피 안 죽으려면 또 안 죽을 수 있으니까 여기는. 근데 이 양반 너무 구석쟁이로 들어오는데 좀 민망한데? 이거 좀 위험하긴 해요. 그냥 한 대 맞고 쟤네 무적 쓸게. 쟤네 터트리고 슛! 오케이, let's go. 씨야, 극딜 안 끝났으면 벌써 24분 때 깼겠다, 이 슈벙탕아. <laughs> 25분인데 24분. 24분일 것 같긴 해요. 아이씨, 리레 탈출 개꼴받네. 야, 근데 생각보다 좀 널널한데? 세일함 연모? 뭐야? 아, 그렇네. 아, 연모가 있구나. 이러면 조금 근데 거의 비슷하긴 할 거야. 아마 24, 5분 때 그대로 나올 듯? 그러니까 생각보다 싱겁기도 하고. 자, 여러분들 정확히 이제 익검 솔플은 이제 11만 7,600으로 갔습니다. 11만 7,600 포뻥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로는 이제 12만원을 찍히네요. 어쨌든 버프 주신 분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